세계에서 가장 공기가 나쁜 도시로 꼽히는 인도 뉴델리가 결국 극약 처방을 내렸습니다. 에이에프피 통신에 따르면 칠월 일일부터 뉴델리에서는 십오 년 이상 된 휘발유 차량과 십 년 넘은 디젤 차량의 연료 판매가 전면 금지됐습니다. 사실상 노후 차량 운행 자체를 막는 셧다운 조치입니다. 주유소에는 경찰과 시청 직원이 배치돼 번호판 인식 카메라와 확성기로 단속을 시작했고, 경찰은 노후 차량이 들어오면 바로 폐차업자에게 연락하라는 지시까지 받았습니다. 이 조치는 오는 십일월부터 뉴델리 인근 위성도시들까지 확대돼 약 삼천이백만 명이 적용받게 됩니다. 인도의 대기오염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뉴델리의 연평균 초미세먼지 농도는 더블유에이치오 권고 기준의 열여덟 배, 하루 최대치는 무려 예순다섯 배를 기록했습니다. 대기오염으로 인한 조기 사망자는 이천십구 년 기준 백육십칠만 명에 달했습니다. 인도는 이미 이천십팔 년 대법원 판결로 노후 차량 운행 금지 조치를 내렸지만 현재도 약 육백만 대의 노후 차량이 운행 중입니다. 차량 배출 가스뿐 아니라 석탄 화력발전소, 공장, 논밭, 태우기, 쓰레기 소각도 대기질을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늦가을부터 겨울까지는 바람이 약해 오염물질이 도시를 뒤덮습니다. 그동안 물안개 살포 차량 등 다양한 시도를 해왔지만 실패했고, 인도 정부는 결국 주유소 금지라는 강수를 두게 됐습니다.